SK 최태원, 이혼 확정 먼저? 노소영 측 강력 반발 이유는? 최태원 이혼 소송 판결문 전문 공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반전 드라마의 서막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재계의 거물이자 에스케이그룹의 총수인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 소송의 이심에서 무려 일조 삼천억 원이 넘는 재산 분할 판결로 세상을 뒤흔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혼 확정이라는 초유의 상황이 먼저 벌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노소영 관장 측은 즉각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과연 이 재산 분할 소송의 끝은 어디일까요? 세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이심 판결문에 숨겨진 내용과 양측의 복잡한 속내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재산 분할 이심 판결의 파급력과 이혼 확정 먼저 논란의 시작. 지난 오월 삼십일 서울고등법원 가사 이 부는 최태원 회장이 노소영 관장에게 위자료 이십억 원과 재산 분할로 일조 삼천팔백팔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는 일 심의 위자료 일억 원, 재산 분할 육백육십오억 원에서 무려 스무 배 이상 늘어난 금액으로 대한민국 역대 이혼 소송 사상 최고액을 경신하는 충격적인 판결이었습니다. 법원은 최 회장이 보유한 에스케이 주식 전량을 특유재산으로 인정한 일 심과 달리 노 관장의 기여분을 획기적으로 인정하며 최 회장의 에스케이 주식까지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문제는 이 판결이 최 회장의 재산은 물론 에스케이그룹의 지배구조까지 흔들 수 있다는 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최 회장 측은 즉각 대법원 상고를 선언하며 판결의 부당함을 주장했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바로 이혼 확정 절차가 재산 분할 대법원 판결보다 먼저 진행될 수 있다는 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 이는 재산 분할에 대한 다툼이 계속되더라도 두 사람의 혼인 관계는 먼저 해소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노소영 측은 이러한 법원의 움직임에 대해 강한 우려를 표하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재산 분할 금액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혼이 먼저 확정될 경우 노 관장의 법적 지위가 불안정해지고 향후 재산 분할 절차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노소영 측의 강력 반발, 그 이면에 숨겨진 복합적 이유. 노소영 관장 측이 이혼 확정 먼저 가능성에 격렬하게 반발하는 이유는 단순히 법적 절차의 불리함을 넘어섭니다. 첫째, 재산 분할이 온전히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혼이 먼저 확정될 경우 노 관장의 상속권 등 미래의 법적 권리들이 박탈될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합니다. 에스케이그룹 총수 부인으로서의 법적 지위가 사라지는 것은 향후 그룹과 관련된 여러 사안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반 자체를 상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최 회장 측이 제기한 특유재산 주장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단이 대법원에서 나올 때까지 노 관장 측은 법적인 배우자로서의 위치를 유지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이는 대법원이 이심 판결을 파기환송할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전략적 판단으로 해석됩니다. 셋째, 노소영 관장은 단순히 재산적 이득을 넘어 최태원 회장과의 관계에서 본인의 기여와 희생이 정당하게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혼 확정이 먼저 이루어질 경우 재산 분할이라는 본질적인 문제가 부차적으로 밀려날 수 있다는 우려도 작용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노 관장은 대한민국 사법부가 재벌가 총수의 일탈을 묵인해서는 안 된다며 사회적 정의 실현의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이러한 반발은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고도의 법률 전략과 함께 본인의 명예와 사회적 메시지를 관철시키려는 복합적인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 측의 이혼 확정 추진 의도와 전략적 배경 분석. 그렇다면 최태원 회장 측은 왜 재산 분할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되기도 전에 이혼 확정 절차를 먼저 진행하려 할까요? 첫 번째로 최 회장은 이미 김희영 이사장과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법적으로 혼인 관계를 조속히 정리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는 최 회장 개인의 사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관계를 공식화하려는 목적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혼 확정이 먼저 이루어질 경우 에스케이그룹의 경영권과 관련된 잠재적 리스크를 선제적으로 관리하려는 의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혼인 관계가 지속되는 동안 노소영 관장이 에스케이그룹의 경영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나 특정 주주권을 행사할 가능성을 원천 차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심 판결에서 에스케이 주식의 상당 부분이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되었지만 법적으로 남편이라는 지위를 유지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복잡한 상황을 미리 정리하려는 전략인 셈입니다. 셋째, 최 회장 측은 유책 배우자라는 사회적 비난에서 벗어나 법적으로 혼인 관계를 명확히 정리함으로써 이미지 회복의 발판을 마련하고자 할 수도 있습니다. 재산 분할 논란과는 별개로 최소한 법적인 유부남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싶다는 의지가 강하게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미공개 이심 판결문 전문에 담겨있을 충격적 내용과 향후 파장. 아직 일반에 공개되지 않은 이심 판결문 전문에는 양측이 첨예하게 대립했던 쟁점들에 대한 법원의 판단과 그 근거가 상세히 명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주목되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노소영 관장의 내조 기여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인정했는지, 그리고 이를 에스케이 주식이라는 특유재산에까지 확대 적용한 논리적 근거가 무엇인지입니다.
이심 재판부는 노 관장이 단순한 가사 노동을 넘어 에스케이그룹의 성장에 실질적인 기여를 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이 에스케이그룹의 성장에 영향을 미쳤다는 주장이 사실로 받아들여졌다면 이는 단순히 개인의 재산 분할을 넘어 한국 재벌사의 중요한 판례로 남을 수 있습니다. 둘째, 최태원 회장의 유책 사유를 일 심보다 훨씬 강하게 인정한 이유와 그에 따른 위자료 이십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액수가 어떻게 산정되었는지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이 판결문 전문이 공개될 경우 에스케이그룹 내부에 숨겨진 이야기나 양측의 과거 행적들이 추가적으로 드러나면서 또 한 번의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는 단순히 최 회장 개인의 문제를 넘어 재벌가의 사생활과 기업 경영의 투명성에 대한 사회적 요구를 더욱 증폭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모든 이목은 대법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이심의 파격적인 판결을 그대로 인용할지 아니면 일 심처럼 최 회장의 특유 재산을 인정하여 파기환송할지 혹은 제삼의 판단을 내릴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만약 대법원이 이심 판결을 확정한다면 이는 한국 재벌가 이혼 소송의 새로운 기준점이 될 것이며 이혼 시 배우자의 기여분 인정 범위가 획기적으로 확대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부부 간의 재산 분할을 넘어 결혼은 곧 비즈니스라는 재벌가의 불문율에 큰 균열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최태원 회장의 에스케이 지배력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쳐 경우에 따라서는 에스케이그룹의 핵심 사업 포트폴리오나 지배구조 개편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대법원이 이심 판결을 뒤집는다면 노소영 관장 측의 강력한 반발은 더욱 거세질 것이며 최 회장과의 법정 공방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부부의 이혼을 넘어 한국 사회의 재산권 인식, 기업 지배구조의 투명성, 그리고 재벌가의 책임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들을 동시에 던지고 있습니다. 이혼 확정 여부, 재산 분할 규모, 그리고 궁극적으로 에스케이그룹의 미래가 걸린 이번 소송의 최종 결말은 한국 재벌가의 이혼 문화와 미래를 규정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